예, 사랑하는 동대문성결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동대문성결교회 말씀묵상 인사이트 말하새 74번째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고 있습니다. 예, 잘 지내고 계시죠? 예, 어느덧 이제 9월의 막바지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번 주 지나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주가 되면요, 이제 10월로 넘어가고 10월 달에는 또 추석 연휴가 있잖아요. 우리가 또 연휴 다가오면 마음이 흐트러지기 쉽고 그동안 열심히 말씀 묵상 해왔는데 또 연휴 때 자칫하면 말씀 묵상에서 이제 손을 놓기 쉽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이제 연휴 때 이렇게 다가올 때 마음가짐을 다시 한번 좀 가다듬고 이제 말씀 묵상에 집중해보는 또 우리 여러분들 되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9월 25일 목요일자 말씀 묵상 같이 좀 인사이트 나눠보도록 할게요. 오늘 본문은요, 로마서 9장 25절에서 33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9장 25절에서 33절 말씀이에요. 예, 오늘 본문에서 좀 먼저 볼 부분이 있는데요. 30절을 먼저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그렇다면 우리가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의를 따르지 않은 이방 사람이 의, 곧 믿음으로 인한 의를 얻었으나 31절이요. 의의 율법을 따르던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이방 사람들과 그 다음에 유대인들을 비교하면서 이방 사람들이 얻은 의, 그 다음에 유대인들이 얻지 못한 의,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방 사람들은 믿음으로 따라서 의를 얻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인한 의를 얻는 사람들이 이방 사람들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유대인들은 율법을 따랐는데 율법 때문에 의를 얻지 못했다, 율법의 완성을 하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32절 한번 볼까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는 그들이 믿음에 의해서가 아니라 행위로 의를 얻는 것처럼 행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걸림돌에 걸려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 이전에 율법을 철저하게 따르려고 애썼던 사람들이죠. 율법에 이제 매여 있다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는데요. 율법에 집중하며 살았던 유대인들이 바울이 보기에 예수님을 이제 알지 못한 거죠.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은 거죠. 그것 때문에 율법의 완성자 되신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은 그 모습 때문에 율법을 완성하지 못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거기서 멈춘 것이 아니라 의를 이루지 못했다라고 사도 바울은 표현하고 있어요. 반면에 이방인들에게는 율법이 없죠. 그들에게는 예수님을 전할 때에 믿음으로 예수님을 받은 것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인 것밖에 없죠.
그러니까 바울이 보기에는 유대인들보다 이방인들이 오히려 믿음의 근거에서 의를 이룬 사람이라고 이제 보여지는 거죠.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오히려 율법이 유대인들에게 걸림돌이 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율법 때문에 더 의롭게 살려고 했던 그들, 그리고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과 관계하고 그리고 신앙을 지키고 하나님 나라를 갈망했던 그들이 오히려 그 율법이 예수님을 믿는 데에는 걸림돌이 됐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들 신앙생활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이런 현상이 나올 겁니다. 이제 예배에 대해서 새벽 기도나 수요 예배나 또 성경 읽는 거에 대해서 또 예배 드릴 때 어떤 태도에 대해서 나만에게 적용되고 형성된 규칙이 생길 겁니다. 그런데 그 규칙이 내 신앙생활을 더 잘하고 믿음을 견고하게 하는데 도움이 되면 아주 좋겠죠. 그런데 그 규칙 때문에 내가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다른 사람들을 규정하는데 그 나만의 규칙이 도구가 된다면 그것이 이제 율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율법을 나에게 적용하기 이전에 내 믿음을 더 철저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한 거죠. 믿음을 견고하게 세워야 하는 겁니다. 예, 오늘 본문 말씀 한번 묵상해 보시면서요. 나는 정말로 믿음의 근거에서 신앙생활을 잘 해 나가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언제든지 내가 율법에 매여 있는 사람으로 빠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는 다시 믿음으로 돌아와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또 하나님의 나라를 정말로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신앙생활 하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오늘도 말씀 묵상으로 새롭게 되는 하루가 되길 바라겠고요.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신앙, 여러분의 믿음을 한번 점검해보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